오늘은 화원에 위치한 대구식당을 갑니다. 섞어로 두 개 주세요. 우와, 대박이다. 와, 맛있겠다. 안 그래도 여기 앉아보고 싶었거든. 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이 바닥이 따뜻합니다. 이게 불이 들어와요. 뭔가 진짜 로컬에 온 그런 기분이다. 오, 어디 여행 가가지고 어, 여행 가가지고 진짜 로컬에 온 그런 기분이야.
어디 로컬에 여행 간 거야?
이거는 식혜, 식혜. 식혜인데 우리 마음대로 이렇게 먹으라고 이렇게 해주신 거거든요. 이게 엄청 맛있다 그러더라고. 이것도 분위기 너무 좋은데.
어, 나 이런 분위기 좋아해.
어, 완전 그냥 진짜 딱 로컬 느낌이다. 이게. 감사합니다. 이야, 김치 봐봐.
응.
대박이다. 아, 그것도 같네.
어, 냉이, 냉이.
음, 반찬도 하나같이 다 신경을 쓰셨네. 우와, 이게.
밥 바꿔줘.
어?
밥양 차이도 있어. 밥 바꿔줘.
밥 더 줄게. 먹고 더 먹어.
아, <laughs>
아, 아, 먹고 더 먹어. 먹고 더 먹어.
아, 예.
감사,
먹고 더 먹어.
네.
감사합니다.
밥 더 들어, 이모야.
아, 아니.
<laughs>
여자분이라고 밥을 더.
감사합니다. 와, 이게 타이밍에 맞춰서 먹을 수 있는 수육입니다. 수육. 어, 이거 더 주신 건가 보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대박. 어, 하나 밥 줄 그래. 여기 여기 놨다.
술 없지야?
어? 어. 네, 와. 와, 냄새 죽인다. 선생님 딱 좋아할 스타일인데?
먹고 적으면은 더 드세요.
아, 예, <laughs> 감사합니다.
고기를?
와, 이 향이 대박이다. 석고로 두 개, 어, 주문했어요.
일단 그냥 먼저 조금 먹어보고.
국물부터 한번 먹어보자, 맨걸로.
음. 어, 이거 처음 먹어본 맛인데?
와, 음, 음. 근데 이게 지금 국물 향부터가, 냄새부터가, 아, 죽인다.
무슨 한약재 막 이런 스타일.
음, 와, 이거 맛 죽이네.
난 다대기 안 풀어도 맛있을 것 같아. 깔끔한 맛으로.
아, 돼지국밥인데 곰탕을 먹는 그런 느낌이야. 아, 와, 곰 죽인다.
고기 많다. 고, 콩보다 고기 더 많다.
음,
음, 근데 다대기가 콩콩내를 좀 잡아준다. 나는 콩콩내가 더 좋거든.
음, 음, 아.
다 풀면은 콩콩내 일도 안 하던데.
<laughs>
자.
어?
어, 감사합니다. 더 주시는 거예요?
대박.
<laughs>
감사합니다.
이 인분이 삼 인분이 되는 마법.
뭐야, 여기?
안 그래도 영상을 봤는데 사장님 인심이 장난이 아니시더라고요.
응. 다대기 다 풀면 콩콩내 사라질 텐데.
음?
아쉬울걸?
이 또 나름의 매력이 있지 않을까요? 이게 진짜 고기 많다.
콩물보다 고기 더 많아.
음, 진짜 <laughs> 국보다 고기가 더 많다.
아, 근데 이것저것 많아.
음, 섞어라 가지고 어, 진짜 내용물이 푸짐하게 많아요.
내장도 있고, 머릿고기도 있는 거.
이거는 타이밍 좋아야지 먹을 수 있는 수육입니다.
응.
음, 음. 수육도 진짜 구수하게 잘 삶겼다. 잠깐만. 와, 대박인데? 사장님 이거 소주 한잔 하셔야 되겠는데요?
저녁에 먹는데.
와, 이게 더 땡기는데 나는. <laughs> 지금 내일 우리 다시 와야 되겠는데? 죽인다. 아,
음, 맛있어.
와, 수육 진짜 맛있다.
응. 배고파 안 먹고 수육만 먹어.
아, 새우젓에다가 그냥 음,
그리고 후추 맛도 있다.
음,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다 지금.
있지? 이거 먼저.
응?
응?
엄청 많이 뺏기고 있었네.
왜? 왜? 왜 말했나?
음, 한눈 팔면 뺏깁니다 이거. 큰일 난다 이거.
근데 경쟁 중이다. 답이 없네. 이 차전 가야지.
진짜. 네.
난 버거워지고 있다.
서비스로 더 주신 거 먹을 건데요. 다대기를 이렇게 넣어주신 것도 맛있었는데 이 본연의 국물이 너무 좋아가지고 아까 먹어보니까 마지막은 이제 그냥 다대기 다 뺐어요.
응.
다 빼고 음.
나는 본연.
국물 자체가 맛있더라고.
응.
그래가지고 새우젓만 조금 넣고 마무리 한번 지어볼게요.
단술이 진짜 맛있어. 안 달고 이거 무조건 핸드메이드다.
음.
핸드메이드.
아, 식혜까지 이제 대박이네.
아니 배부르다.
음, 이게 단 것도 아니고 진짜 맛있네. 진짜 맛있다. 진짜 타이밍 잘 맞춰서 오셔야 돼요. 안 그러면은 어,
열두 시 사십 분 딱 얼마나 뭐 없어.
어, 들으셨죠? 타이밍 잘 맞추셔서 꼭 한번 드셔보세요. 진짜 맛있어요. 양도 진짜 많이 주시고 사장님 인심도 너무 좋으셔가지고 대박이다 진짜. 대박.